미국 정부가 요구한 반도체 공급망 정보 제출 시한이 우리 시간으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막판 제출 자료를 다듬고 있는데 관건은 고객 정보 범위입니다. 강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상무부의 자료 제출 기한은 우리 시간으로 내일 오후 2시까지입니다. 파운드리 업계 1위 대만 TSMC를 비롯해 현재까지 20여 개 기업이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대부분 최대 고객사와 제품별 재고 등엔 답하지 않고 자료를 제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고객사의 정보는 유출이 된다고 치면은 상대방 쪽에서 어떤 제품을 얼마만큼 할 건가를 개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손상을 입을 수도 있는 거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고객사와의 계약서상 기밀 유지 협약을 깨지 않는 선에서 자료를 제출할 전망입니다. 관건은 고객사와 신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미 상무부 요구를 충족할 것인지에 달렸습니다. TSMC와 미국 마이크론 등 일부 업체들이 제출한 자료에는 미 상무부만 조회할 수 있는 기밀 자료도 포함됐습니다.
정말 기밀에 가까운 내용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국내 기업한테는 이제 당연히 압박으로 이제 다가올 거고요. 제출의 내용이 좀 미미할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요청을 할 수도 있겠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고객사 관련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 대신 특정 반도체 매출과 공급 목표 공개에 주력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문승욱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내일부터 사흘간 미국 출장길에 오릅니다. 미 상무부 장관과 회담을 갖고 반도체 공급망 협력 방안과 함께 이번 자료 제출건에 대한 미국 협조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SBSBiz 강산입니다.